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알바 썰을 풀면서 같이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리브영 알바를 지난주를 마지막으로 이제 그만두었는데요. 왜 그만뒀는지, 그리고 올리브영 알바가 어떤 일을 하고 장단점은 뭔지 이런 거를 위주로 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먼저 저는 지금 기초는 다 한 상태이고요. 앞머리가 거슬리기 때문에 앞머리를 먼저 말아주고 시작해주겠습니다. 먼저 베이스를 발라야겠죠? 베이스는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 21호 아이보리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스파츌라 같은 납작한 브러쉬로 이렇게 펴바른 다음에 퍼프로 두드리는 걸 좋아해요. 이 대왕 퍼프로 두들겨줍니다. 바닐라코 쿠션이 커버력도 좋고 이렇게 브러쉬로 바르면 꽤나 얇게 표현이 돼서 제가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베이스를 브러쉬로 바르고 대왕 퍼프로 이렇게 펴발라주는 걸 즐겨 쓰고 있습니다. 올리브영 알바를 하면서 저는 되게 만족을 많이 했었는데요. 올영 알바가 무슨 일을 하냐 그렇게 물어보실 수 있으실 텐데, 올리브영은 하는 일이 정말 간단해요. 재고 정리랑 손님 맞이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알바를 많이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꽤나 쉽고 재밌게 할 알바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왜 그런 좋은 알바를 그만뒀냐 그렇게 얘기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베이스를 끝냈습니다. 다음으로 눈썹 그려줄게요. 요거는 요즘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에스쁘아의 애쉬 브라운 컬러예요. 이게 얇기도 하고 정말 진하지도 연하지도 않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더라고요.
눈썹 그릴 때는 집중을 해야 돼.
되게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는 편이죠. 근데 얘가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이라서 저는 세일하는 사이트에서 조금 쟁여놓는 편이에요.
눈썹까지 이렇게 그렸습니다. 올리브영 알바의 장점 하면은 아무래도 포인트로 내가 사고 싶은 거를 살 수 있다. 요게 장점일 것 같은데요. 저도 진짜 굉장히 많은 제품들을 자소 포인트로 사용을 했었어요. 색조 제품이나 뭐 돈으로 사기 아깝다 요런 제품들을 쓰기에 자소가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아, 먹어보고 싶은데 좀 비싸 하는 그런 과자 같은 제품들도 자소로 좀 꽤 썼던 기억이 납니다. 또 제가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점은 가끔씩 샘플을 나눠주실 때가 있어요. 뭐 다음 달 픽이라던가 아니면은 조금 홍보를 필요로 하는 그런 제품들이라던가 그런 거를 이제 샘플로 다 나눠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받았던 거는 뭐 에스트라 이런 것도 받아봤고 바솔 것도 받아봤고 좀 한 달에 한 번씩은 그렇게 샘플을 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코가 너무 낮아 보여가지고 여기를 한 번 더 터치해줄게요. 코 쉐딩은 저는 이 컬러그램의 warm tone shading stick을 사용을 합니다. 요게 뒤에 브러쉬도 달려있어서 굉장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요것도 자소 포인트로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진짜 장점이라고 느끼는 거는 어떤 제품이 이제 할인이 들어가냐 요런 거를 좀 미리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직원분들이 막 대놓고 알려주시지도 않고 막 저희가 직접 물어보거나 그러지도 않거든요. 근데 어떻게 아느냐 하면은 요 매월 말에 매대 변경 날이라고 해가지고 픽 매대랑 요런 거를 싹 바꿔요. 그러면은 이제 어떤 제품이 다음 달 올영 픽인지 알 수 있고, 올영 픽이라는 거는 다음 달에 할인이나 그런 기획으로 들어오는 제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아, 요게 할인이 들어가는구나 이걸 미리 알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요런 픽 상품이 아니더라도 갑자기 뭔가 새로운 제품이 들어온다? 예를 들어서 그 페레로 로쉐 초코바가 갑자기 들어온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거 맛있겠다 하고서 전 정가를 주고 샀었는데 알고 보니까 11월 1일부터 거기에 할인이 들어가더라고요. 굉장히 아쉬워했었는데 그렇게 해서라도 할인이 되는 제품을 미리 알 수 있다. 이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섀도우 한번 발라볼 건데요. 요거는 삐아의 Ready to Wear eye 팔레트 warm 베이지 색상입니다. 요거 제가 최근에 새로 사봤는데 진짜 완전 뮤트 아이섀도우 아닌가요? 요렇게 바르면 조금 핑크도 낼 수 있고 요렇게 바르면 베이지 느낌도 낼 수 있는 너무 예쁜 팔레트입니다. 그리고 제가 느꼈던 장점 중에 또 하나는 이만큼 수당을 잘 챙겨주는 알바가 없는 것 같아요. 올리브영이 대부분 직영점이거든요. 그래서 주유수당도 진짜 꼬박꼬박 챙겨주고 빨간 날 수당도 더 챙겨주고 그리고 뭐 연장수당이라던가 뭐 야간수당 이런 것도 다 꼬박꼬박 챙겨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또 휴게 시간도 잘 챙겨준다는 점. 지금 이걸로 베이스를 깔고 이걸로 조금 음영 주고 이걸로 더 음영을 주고 있습니다. 계속 일어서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휴게 시간 30분이라도 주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녁밥 같은 것도 잘 챙겨 먹을 수 있고 그런 점이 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5시간 알바를 주 4일로 했었는데 주 4일 총 20시간 한 거 치고는 돈을 굉장히 많이 받아가지고 아 진짜 개꿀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퇴직금도 챙겨주고요. 연차도 나옵니다. 그게 굉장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오래 서 있는 거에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게 힘드실 수는 있어요. 저는 워낙 많은 알바를 해봐가지고 그거에는 괜찮았는데 일어서 있는 게 조금 힘들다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 경합이라고 해서 특정 제품을 달마다 팔아야 되는 게 있어요. 그거에 대한 부담이 조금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서비스업에 진짜 재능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은 <laughs> 나는 서비스업에 강하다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맞으실 텐데 저는 그게 조금 힘들었습니다. 아이라인 그려볼게요. 요거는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클리오 샤소신 애쉬 브라운 컬러입니다. 저는 그냥 그려지는 대로 라인 그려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올라갔다 싶으면 반대쪽도 올려서 그리는 편이에요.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찍으려니까 손이 떨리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그려줬고요. 반대쪽도 그려볼게요. 그리고 저는 미간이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라서 앞트임도 안 하고요. 이 아이라인을 이렇게 중간부터 그려요. 그래야지 조금 인상이 순해 보이더라고요. 순해 보이는 게 아니라 덜 세 보여요. 그리고 웜 베이지 이 색깔로 라이너 경계를 풀어주겠습니다.
그래서 그 좋은 알바를 왜 그만뒀냐 하실 텐데 사실 저는 올리브영 알바를 계속 하고 싶었어요. 한 12월 정도까지는 하고 제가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 사람이라서 그때 정도까지만 하고 딱 시험 준비를 하려고 했거든요. 돈을 벌고 싶어서. 근데 어느 직장이든 조금 저와 안 맞는 상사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올리브영의 일 특성 때문에 그만둔 건 아니고 조금 말을 굉장히 세게 하시는 직원분이 있었어요. 일단 뒤트임을 해주겠습니다. 제가 원래 뒤트임을 잘 안 했었는데 요거를 만나고 나서 뒤트임을 시작을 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왜 뒤트임을 하는지 사람들이 알 것 같은? 여기 가운데에서 이렇게 내려주고 이 브러쉬가 있어서 또 좋더라고요. 이렇게 반대쪽도 해줄게요. 티나죠? 근데 이거 브러쉬로 이렇게 하면은 완전 자연스러워져요. 그죠? 엄청 자연스러워졌죠? 그리고 한 거랑 안 한 거랑 티가 엄청 많이 나지 않나요? 그래서 얘는 엄청 부드럽게 그려지지 않는다. 요거 단점 빼면은 진짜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이 뒤에 브러쉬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짠! 요렇게 눈 확장까지 해줬습니다. 여튼 그 안 맞는 직원분이 있다고 했는데 제가 요렇게 보시다시피 좀 세 보이는 인상을 갖고 있지만 사실은 조금 여리여리한 <laughs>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유리 멘탈이에요, 제가. 그래서 심하게 혼나는 거를 굉장히 상처받고 마음에 두고 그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은 제가 조금 실수를 연달아 한 날이 있었어요. 근데 그 직원분이 저한테 왜 계속 그러냐고 하면서 내가 너를 뽑았는데 너가 이렇게 열심히 안 하면 내가 뭐가 돼? 와 같은 말을 계속 하셨어요. 야, 너 정신 안 차릴래? 이런 말을 들어요. 근데 이게 그날은 제가 실수를 많이 해서 그렇다고 쳐요. 그런데 다른 직원분들이면은 아, 괜찮아요 하고 넘어갈 정도의 작은 실수만 해도 너 정신 안 차려? 이러면서 엄청나게 혼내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정말 조금 어이없어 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손님이 카드를 두고 가면은 보통 손님이 실수를 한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저희 탓으로 조금 돌리는 게 있어요. 왜 그 카드 가져가라는 멘트를 안 했냐 하면서 너 왜 계속 그러냐며 이 실수 계속하지 않았냐, 왜 안 했어? 그 멘트? 이렇게 하면서 조금 기를 죽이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제가 조금 지쳐있던 상태이긴 했어요. 오늘은 마스카라를 패스하고 바로 하이라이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라이터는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2AN의 쉘 컬러입니다. 그래서 제가 결정적으로 일을 그만둬야겠다 싶었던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요. 어느 날 제가 이게 실수인가 싶은 실수를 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저희는 오늘드림 주문이 들어오면은 저희 매장에는 한두 개 뭐 조그만 제품들을 담을 수 있는 서랍, 오늘드림 전용 서랍이 있어요. 그럼 거기에 이제 영수증을 붙여놓고 안에 상품을 담는단 말이죠. 근데 제가 립스틱을 하나 구매하신 고객님이었는데, 저희 매장에서는 픽업해주신 고객님들 대상으로 매장에서 아무거나 구매를 해도 마스크팩을 2장을 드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 멘트를 하니까 고객님이 그럼 저 바로 한번 둘러볼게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네 이러면서 그 손님이 막 기다리고 있었죠. 그러면서 제가 실수를 한 게 그 영수증을 안 뗀 거예요. 영수증을 안 떼면은 거기 안에 상품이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그 오늘드림 제품이 나갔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실수를 한 거는 맞습니다. 근데 그걸 제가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 상태에서 그 청결화 작업이라고 매대를 하나하나 청소를 해야 되는 그런 작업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부탁을 받아서 그걸 하고 있는데 그 영수증을 가지고 이제 범인을 찾으시는 거예요. 그 직원분이. 너가 그랬어? 너가 그랬어? 하면서 이렇게 범인을 찾으셨는데 제가 그랬다고 이제 하니까 저는 그 직원분이 어떻게 혼내는지 아니까 너무 약간 무서웠어요, 일단. 그래서 제가 그랬는데요 하니까 야, 너 정신 진짜 안 차려? 약간 이렇게 나오시면서 너 이거 왜 그러는 거야? 요즘 도대체 왜 그래? 막 이러면서 너가 이유를 설명을 해봐라. 너 왜 그랬는지 설명을 해봐라. 그래서 제가 막, 아, 제가 뭐 멀티가 안 되는 것 같다, 뭐 정신이 없는 것 같다, 그래서 막 죄송하다 막 이랬는데도 그거는 다 변명이다 <laughs> 하면서 제 말은 들어주시지도 않더라고요. 일단 블러셔를 해볼게요. 지금 썰 풀면서도 조금 열이 받네요. <laughs> 블러셔는 2/4의 딥베이지. 요거 제가 너무 갖고 싶어서 샀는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똥색 같아 보이긴 하지만 정말 예쁜 베이지 색깔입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 죄송하기는 하니까 아 진짜 막 너무 죄송하다고 하는데도 계속 막 몰아붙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약간 억울하거나 감정이 막 확 오면 우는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도 모르게 진짜 눈물이 나왔어요. 안 울고 싶은데. 그러니까 아, 네가 왜 우는데? 내가 울고 싶다 하면서 너 일 하기 싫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 내가 오늘 드린 영수증을 안 뗀 거 가지고 이렇게까지 혼내야 되나? 혼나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그때 딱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당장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안 그래도 그날 높으신 분이 와서 저희 매장을 평가하는 날이었거든요. 저희 매장에 고인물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 또 이제 그 직원분한테 들은 소리가 있는데, 직원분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아, 우리 계산 부분에서는 만점을 맞았다 하면서, 근데 그 고인물 알바분한테 너가 계산했을 거면은 감점이었을 거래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굳이 그런 말을 왜 하는지? <laughs> 그분은 그래 되게, 되게 어이없어가지고 아, 네 약간 이랬는데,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자기 자랑을 하더래요. 아, 내가 계산해서 망정이지 다른 사람들 다 나같이 계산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 이 사람은 그냥 예민한 사람이구나 하면서 저도 좋게 보이려고 막 휘낭시에도 막 드리고 막 이랬었는데, 그 말을 들으니까 아, 이 사람은 조금 그냥 이상한 사람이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이 와르르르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고인물 알바생분도 아, 자기가 이런 소리까지 들어야 되냐 하면서 저보고 당장 그만두래요. <laughs> 저랑 굉장히 친하신 분이었는데 그럼에도 아, 그거는 진짜 너무 심하게 혼내는 것 같다 하면서 그런 대우를 받아가면서까지 일을 할 이유가 있냐 하면서 그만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에 조금 감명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그 말이 좀 와닿아가지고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정말 한 그 소동이 있었던 게 10월 둘째 주 정도였는데 한 11월 초까지 일을 하고 그만뒀어요. 그 외에도 막 저보고 저는 그분을 괴롭히려고 이 매장에 들어온 것 같아요. 막 그런 소리도 하시고 진짜 사소한 실수에도 넘어가지를 않아요. 그리고 기분 팔아가지고 기분이 안 좋으면은 진짜 매장 전체가 약간 암울해져 있어서 저희가 진짜 눈치를 엄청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아, 저러신 분인가 보다 싶었는데 저한테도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오니까 저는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직원분 뒷담을 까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해서 그만뒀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경합 있잖아요. 경합도 저한테 조금 스트레스를 줬던 부분이기는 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애교살을 안 발랐네요. 애교살을 요 투쿨포스쿨 시어누드 색상으로 발라줄게요. 이 색깔이 진짜 그냥 무난하게 쓰기 좋은 색상이더라고요. 핑크빛 메이크업 해도 예쁘고 그냥 이런 무난한 데일리 브라운 메이크업 해도 예쁜 이런 색깔이에요. 그 경합이라고 하는 게 저는 사실 들어와서 배우질 못했어요. 근데 이제 단톡에 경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안 하는 사람이 있으면 상담이 들어가, 개인 상담 들어가겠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보고 도대체 경합이 뭐지? 그거를 이제 입사한 지 한 달 반? 두 달 정도 돼서 이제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어보니까 그 픽에 있는 상품 일부를 고객님한테 추천을 해서 팔고 영수증 이렇게 붙여놓으면 저한테 이제 점수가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셀링이죠. 그리고 신규 가입 경합도 있었어요. 이제 고객님한테 신규 가입 유도를 하고 고객님이 신규 가입 쿠폰을 쓰시면은 그것도 이제 점수로 들어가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안 하면 뭐라고 해요. 근데 또 웃긴 게 점장님은 뭐라고 안 하세요. 그게 조금 킹받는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그것도 이제 저는 제가 찐 추천하는 템을 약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약간 일부러 조금 셀링을 해야 되는 그런 면이 있어서 그것도 조금 저한테 스트레스를 받았던 부분 중에 하나였어요. 이제 오버립 메이커 누디 피치로 이 입술 선을 따주겠습니다. <laughs> 너무 오버하게 그린 것 같기는 한데 어차피 블렌딩 하면은 괜찮아져요. 그래서 사실 정말 아쉽기는 해요. 다른 직원분들은 진짜 너무 좋으신 분들이었거든요. 막 음료도 힘내라고 많이 사주시고 해가지고 세일 때도 그렇고 평상시에도 많이 얻어먹었거든요. 그리고 웬만하면 화도 잘 안 내시고 저희를 좀 생각해주시는 게 많이 느껴졌는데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서 립은 요 주시 래스팅 아몬드 로즈 색상 발라볼게요. 이 색깔이 진짜 예뻐요. 얘 핑크 브라운 느낌인데 완전 핑크기가 도는 것도 아니고 딱 예쁜 브라운 틴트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 블러셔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다른 거 바를래요. 립을 요걸 발라보겠습니다. 얘는 클리오 쉬폰 블러 틴트 피부마 코랄. 이거는 제 동생이 자기한테 안 맞는 것 같다고 해가지고 제가 발라봤는데 예쁘더라고요. 약간 채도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저한테는 괜찮게 올라오는 제품이었어요. 딱 여리여리하게 괜찮게 올라오는 색깔? 저는 사실 매트립이 잘 어울리고 좋아하긴 하는데 요즘은 촉촉이가 왜 이렇게 끌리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기다가 이걸 발라주고 안에 포인트를 발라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포인트로는 디보티드 투 칠리. 디보티드 투 칠리 이거 한번 발라볼게요. 얘도 사용감이 좀 많죠? 얘가 제가 전에부터 되게 좋아하던 립이에요. 바른 것 같지도 않네. 아무튼 올영 알바 자체는 굉장히 추천하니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강추 강추합니다. 근데 또 제가 말한 부분은 다른 알바에서도 많이 작용을 하는 부분이잖아요. 제가 또 다른 알바 했을 때도 그만뒀던 부분들이 다 그런 부분들이었어요. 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라던가 사장님이라던가 그분들이 저랑 잘 안 맞아가지고 그만뒀던 적이 되게 많거든요. 저같이 좀 유리 멘탈인 사람들은 정말 살아남기 힘든 세상인 것 같아요. <laughs> 강철 멘탈이신 분들 진짜 너무 부럽습니다. 마지막으로 웨이크메이크의 라이트 스킨 컬러 파우더로 눌러주고 마무리할게요. 이게 뚜껑을 주는 기획인데 평상시에는 뚜껑을 안 닫거든요. 왜냐면 이게 더럽게 안 열려요. 제가 이거를 어딜 가야 될 일이 있어서 뚜껑을 닫아놨는데 더럽게 안 열리네요. 원래 브러쉬로 바르는데 그냥 귀찮으니까 퍼프로 바를게요.
얘가 진짜 어머 뭐야, 입술에 너무 완전 많이 발렸어요. <coughs> 얘가 진짜 예쁘게 뽀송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완전 블러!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딱 적당하게 예쁘게 뽀송하게 만들어줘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파우더인데, 제가 아까 기침한 거 보셨죠? 냄새가 더럽게 안 좋아요. 그리고 이 퍼프도 별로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파우더 자체는 질은 진짜 좋다는 거. 메이크업은 다 끝났고 앞머리 하고 오겠습니다. 짠! 앞머리까지 하고 왔습니다. 요즘은 앞머리 고데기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롤로 말아놓고 드라이기로 조금 손보는 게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앞머리를 이렇게 하고 왔어요. 지금 앞머리가 좀 짧아가지고 고데기 하기도 힘들어요, 사실. 근데 좀 마음에 안 드네. 어차피 어디 안 나갈 거라서 괜찮아요. 그래서 스프레이도 안 뿌렸거든요. 여튼 제 올리브영 알바의 대장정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 앞머리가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드니? 오늘 메이크업은 어떤가요? 립이 조금 진해 보이긴 하는데 저는 요 일단 블러셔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화이팅입니다. 저도 화이팅! 안녕.